아, 근데 이거 주인 없어요. 공룡들은 기본적으로 주인이 없습니다. 각인 시켜도 누구나 타고 다닐 수 있어. 그 다음 워터님께서 또 구해 주신대. 그리고 야, 우리 버스 이렇게 많냐? 이거 렉 걸리는 거 아니냐 이거. 근데 너무 많으면은 이거 버스 아니 뭐 스쿨버스부터 시작해서 하이 스쿨 버스가 뭐야? 쓰레기가 작아 보인다. 버스가 많으니까. 우리 비상식량들이죠. 비상식량들. 배고프면은 먹을 것들이에요. 버스 한 개만 먹어도 돼요. <laughs> 흔쾌히 수락을 하시네. 또 그거를. 수락 안 할 줄 알았는데 수락하신다. 레벨 105가 됐네, 이거. 1층 버스. 버스 불쌍한 거. 주인을 잘못 만나서. 여행버스면 안 돼요. 여행버스. 나 끼었다 또 근데. 나 왜 자꾸 끼냐? 나 이거 보고 있어야지. 나 자꾸 끼어 근데. 왜 끼는 거야 나? 나 죽었다 일어나야 되나? 자꾸 끼어서. 나 끼었다 또. 덩치가 커서 잘 끼나봐. 버그라고요. 나 낀 거 풀렸어요. 무섭게 저한테 그거. 구경해야지. 내 새끼 일어난지 안 일어난지. 이제 2분 남았다. 3분 정도 남았죠? 아빠가 이 추워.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애기 문 닫아. 애기 춥다, 애기 춥다, 애기 춥다, 애기 춥다니까. 우리 애기 추워요 많이. 이렇게 곱게 곱게, 아, 곱게 곱게가 아니고 따뜻하게 키워야 돼. 여기가 몇 도지 근데? 아니 온도가 표시가 안 나서. 1% 남았다. 1%. 헤헤. 내 새끼. 나왔다! 번개 와이번의 이름. 홀롤로리, 홀롤로리. 홀롤로이. 아니야, 바리기 2세, 바리기 2세, 바리기 2세. 바리기 1세네, 얘는. 바리기, 바리기라 하자, 그냥. 바리기. 바리기. 바리기야, 바리기. 성장 중이래. 이 맘마 먹여야 될 것 같은데. 나 우유 가지고 왔나, 내가? 내가 아빠가 우유를 줄게요. 나 끼었다. 아빠 끼었다. 이거 아빠의 진짜 모습이 아니에요. 아빠 왜 팬티만 입고 있냐, 근데. 아, 자, 아빠 끼었다. 자, 아, 아기 우유 줘야 되는데.
마치 평범하다고? 다 크면은 거의 멋있다고요? 못생겼다고? 조용히 해요. 뭘 못생겼어. 야, 쭈쭈 어디 갔냐? 쭈쭈. 우유 가지고 가셨어? 우리 바리기 어디 갔어요? 바리기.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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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맘마, 우유, 우유. 어디가? 일로와. 우유 줘야 돼. 아, 우유 감사합니다. 우유 여기 넣어두면 되는 거지. 우유 넣어두면 알아서 먹어. 내가 먹여줘야 돼? 내가 이렇게 먹여줘야 돼요? 뭐야 이거? 유아기 야생들아 건들지 마라. 너의 머리 위에서 탄내가 나. 하, 저 쥐 또 저 아빠 잘못 만났는데 아빠를 잘못 만났어. 이 바릭이 얼마나 예쁜 이름입니까? 우유 먹여줘야 돼 근데? 아니면 설사 먹여줘야 된다고? 설사한다고? 소비해야 돼. 먹어? 우유 넣어주시고 소비 눌려야 돼요. 그리고 우유 다 쓰지 말아주세요. 예. 각인할 때 떠요. 우유 어떻게 먹여 근데? 우유 어떻게 먹여요? 아, 우유 주라고 뜬다고. 아, 예, 알겠습니다. 보살핌이 필요하대. 아빠가 보살펴 줄게요. 아빠가 보살펴 주겠습니다. 각인 뭐 시키는 거 있어? 포켓몬볼 못 꺼내고 있다 지금. 아까 근데 1시간 남았던데 7시간으로 8시간으로 늘었어. 말해도 이미 늦었다고. 어쩔 수 없이 그러면 각인시키지 말고 타면 돼. 각인시키지 말고 탑시다. 어쩔 수 없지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게 어디야? 이게 어디? 포켓몬볼 쓰면 각인시간 초기화. 아니, 포켓몬볼 쓰면 각인시간 초기화 된대. 아니 참, 내가 내 아빠를 아빠라 못 불러. 이제 어떻게 된 거야? 포켓몬볼 쓰면은 각인이 초기화 된대요. 아까 1시간 남았었는데, 한 2시간 남았었나? 한두 시간 남았었는데 지금 8시간 됐잖아. 지금 8시간 됐네. 아까 1시간인가? 1시간밖에 안 남았었어.
우유 다 빼도 될 것 같다고요? 아니, 내가 네 아빠인데 이제 아빠를 아빠라고 못 부르고 이 눈이 하얗네 얘는. 근데 아유, 어떡하나 이거. 내 새끼인데 내가 뭐 새끼 아빠를 못 알아보네 얘가 이제. 아이고, 비록 빼온 자식이긴 하지만은 어떡하나 이거, 어떡하나 이거. 내 새끼가 내 새끼라고 못 불러. 괜찮아. 이 마음으로 기르면 돼, 마음으로. 내 마음속에는 이 제 이거 아들인가 딸인가? 아, 아들입니다. 수컷이네요. 수컷. 얘는 뭐지? 얘는 암컷이네. 나중에 얘랑 얘랑 결혼시켜서 새끼 베개, 알을 놓게 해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 할 수 있나? 교배 불가하다고? 거세시켰어요 벌써? 우리 거세 안 돼요. 우리 거세는 놔둬요. 거세시키지 마요. 교배가 안 된다고. 아, 교배 안 돼. 우유 지금 빼겠습니다. 우유. 음식 소비가 낮아서 우유 빼도 되겠네. 아, 나 자꾸 낀다. 이거 빌어먹을. 아, 왜 이러냐 이거. 바리기 왜요? 다리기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내 죽이면 안 돼, 얘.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새끼야, 이거. 나 타지도 못해서. 바리기, 내 바리기. 죽으면 어떡합니까, 제 바리기. 아, 제 거 죽으면 어떡해요. 안 죽을 자신 있어? 안 죽일 자신 있어? 안 죽일 자신 있어? 아, 우람하게 잘 컸네. 야, 왜 상처 입었어요, 근데? 얘가 무게가 왔다. 탈 수 있어? 나 진짜 뭐 가지고 있는데 뭐 가지고 있어, 나. 됐다. <laughs> 아, 스탯 찍어서 괜찮아, 이제. 야, 이거 여행버스 버려라. 여행버스 때문에 끼었다, 나. 여행버스! <laughs> 여행버스! 야, 치워, 이거, 여행버스, 이거. 여행버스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뭔가 큰 곡률이 되게 많아. 여행버스도 끼었다고. 우리 여행버스를 희생시킬 때가 된 것 같아요. 우리 여행버스, 우리 내 새끼 이거 있잖아. 끼었잖아, 지금. 우리 이만 헤어집시다. <laughs> 우리 여행버스 헤어집시다.
아, 이 다리가 참 통통하니 맛있어 보이는데. 아, 왜? 여행버스가 지금 와이번이 중요해, 여행버스가 중요해요. 포켓볼 버려요, 그거. 이거 희생시켜. 안 돼, 더 이상. 아, 참. 알겠어요. 쓰세요. 써. 야, 와이번을 그쪽에 태우면 안 되지, 아저씨야. 여행버스를 태워야지. 우리 와이번 왜 갔다가 태워요, 갑자기. 러시아 분 같은데요, 러시아 분? 거기에다가 소환하시나? 여행버스를 태우셨구나. 나 또 끼었다. 뭐야, 뭐야, 뭐야. 나 끼었어, 또. 아니, 빌어먹을 게임 자꾸 끼네, 이거. 야, 나 좀 나가자. 됐다. <laughs> 오. 오. 내 새끼, 멋진 새끼. 내 새끼 체력이 왜 없어? 아, 체력이 많이 없네. 왜 없지? 밥을 줘야 되나? 밥 줘야 되겠다. 내 새끼 배고프대. 아빠가 밥 줄게요. F? F 쓰면은 잡아, 잡아? 나 왜 옆으로 안 가냐? 야, 어디 가니, 아들아? 아들아, 어디 가니? 아들아, 어디 가? 왜 앞으로만 가, 왜 아들아? 아들아? 저 우리 집 저기 있다, 뒤에. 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제 와이번, 죽이시면 안 돼요. 제 와이번 죽이시면 안 돼요. 다녀와라. 다녀와라, 내 새끼야. 죽지 말고. 평타가 2000 된다. 멍청한 와이번. 그래. 아니, 왜 와이번이 왜 멍청해? 와이번이 멍청해, 왜? 아, 혹시 모르니까 뒤에 따라가야 되겠다. 아빠 마음. 아빠 마음. 아, 야, 밝다 너무. 아, 나 낀다 자꾸. 왜 끼는 거지? 아빠 마음도 못 알아먹. 단맛값을 2로 해야 되겠다. 아빠 마음으로 제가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빨간 글씨 뜨면서 알 구해왔어요. 아이, 그런 불길한 말은 하지 마요. 그런 불길한 말은 하지 마. 길치 아니거든. 그리고 이게 좀 헷갈리게 생겼습니다. 집이 다 거기서 거기라서 어딘지 알거든요. 알 구했거든요. 전 챕터 보시죠 한번. 알 구했거든 나. 조용히 해요. 아직 빨간색 안 떴거든 위에. 아마 여기쯤에서 구하실 거야. 아, 깜짝이야. 에이. 뭐야, 뭐라고? 잠시만. 아, 내 새끼 잠시만. 아, 기다려봐. 참. 아니, 내 새끼 뭐라고? 내 와이번 아니야. 우리 번개 와이번이야. 무슨 말이에요? 아까 뭐라 떴지? 아까 빨간색으로? 무슨 말이야? 와이번 어디 있습니까? 우리 와이번 아니었어요. 어딨냐 또 이거 감박감 높이니까. I키 누르면은 돼요? 아, 공룡 여기 있구나. 뭐야, 레몬님 돌아가셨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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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네! 야, 지네, 지네, 지네. 일단 지네부터 피하자. 여기 지네가 많지, 이 동네는. 저 와이번 저기 있거든요, 저기 와이번. 잠시만, 오터님! 제 와이번! 오터님! 오터님, 제 와이번 어디 갔습니까? 진짜 죽었어요, 진짜? 어딨어? 그, 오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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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오터님, 오터님, 일로 와, 빨리. 어딨어? 어이, 이게 얍삽하게 지금 어디 숨는 거예요, 지금? 어? 나와봐, 일로. 나와봐. 나와봐, 빨리. 현실이랑 게임은 다르다고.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 저 키 174야. 꿀리지 않는다고. 빨리 나와, 여기 지금. 당신 나와. 워터님 빨리 나와, 빨리. 일로 와, 빨리. 지금 제 번개 와이번을 죽인 뒤에 지금. 그렇게 지금, 좋아하시면 안 되지. 일로 와, 빨리. 방송을 하셔야죠, 방송을. 아니, 깨어났다. 아, 그래. 내 새끼 깨어났다. <laughs> 나는 얘는 오롱이 아니야. 우릉이, 도롱이, 도롱이, 또롱이. 바리기, 바리기, 바리기 2세 하자. 바리기 2세. 바리가, 우리 바리가. 얘 각인되고 있지, 지금. 각인되고 있다. 다행이다. 각인되고 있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다 컸다, 내 새끼. 내 다 컸어, 내 새끼. 나가자. 야, 이 버스! 버스 비켜라! 아니, 버스 때문에 못 나가네. 그건 거기까지. 야야, 나 어디 가냐. 여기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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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빠꾸, 빠꾸. 안 돼, 바리가! 안 돼! 나 버리면 안 된다, 바리가. 안 된다, 바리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얘. 옆으로 가자, 바리가, 바리가. 쭉 돌자. 됐다. 됐다, 바리기 됐다. 아, 됐어. 아, 우리 든든한 바리기. 바리기. 체력 좀 찍어주고, 기력, 무게 더 찍어주고, 그 다음 공격력 더 찍어주고. 토리야, 거기 올라가면 안 되는데, 토리야. 음식 넣어줘. 산소도 찍어줘야 되나? 산소 한 개 찍어줄까, 혹시 몰라서? 그러지 마세요. 그만해, 이제. 그만해.
됐다, 됐다. 가출한다고? 바리기가 왜 가출합니까? 바리기는 가출하지 않아요. 우리 토끼 지금 뭐하고 있냐 저기서. 근데 산소는 필요 없어? 우리 내 새끼. 듬직한 우리. 그래, 고기 많이 먹어. 고기. 고기 많이 먹어야지 우리 바리기. 고기 먹고 있지 지금? 먹고 있다. 넣어줘. 이것도 넣어주고 이것도 넣어주고. 썩은 거는 놔둬. 그럼 다 들어오겠지? 됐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지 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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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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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힘들다. 아, 됐어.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이거 참 썸네일 찍기가 제일 어렵네요. 항상 느끼는 건데 썸네일 찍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집으로 가야지. 집도 잊어버리려. 날아가야지. 나 앞으로밖에 못 가는데 그러고 보니까. 참. 껐다 키면 괜찮겠지 이거? 됐어, 괜찮아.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반폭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전구역에 가서 자리 잡으시면 돼요. 이만 반폭을 하도록 하죠. 고생하셨어요. 오늘도. 한영 바꿨습니다. 많이 바꿨어요. 한영. 한영키도 바꾸고 여러가지 다 바꿨어. 집까지 가신 뒤에.